아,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네요. 아, 작년에 제가 개발한 프로그램이 있어서 소개하려고 화면 녹화를 켰습니다. 이름은 bzmag Editor이고요. 어, 실행을 해서 보여드리면 이렇게 생겼습니다. 뭐하는 프로그램이냐면 어, 유한요소 해석 프로그램이고요. 어, 모터를 해석하기 위해서 만든 프로그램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생김새를 보시면 어, 대략 안시스의 Electronic Desktop하고 유사하게 생겼죠. 똑같지는 않고요. 조금 차용을 했습니다. 좌측에 트리 구조로 어, 프로젝트를 관리를 하고요. 중간에서 형상 모델링을 하고 그 다음 우측에 속성을 볼 수 있습니다. 로그를 볼 수 있고 그 다음 mesh나 해석을 할 때 어, 진행률을 볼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어, 위에 있는 어, 이 tool들은 형상 모델링을 하기 위한 어, 그런 아이콘들이고요. 자, 그냥 어, 말하는 것보다는 보여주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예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만든 어, 어, 피엠에스엠 예제이고요. 사극 십, 아, 팔극 십이 슬롯 어, 모델입니다. 어, 실제로 해석이 되는지 보자면 어, mesh를 하고 mesh 되죠. 그 다음 해석을 하게 되면 막 해석이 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어, B field, 그 다음 vector potential, flux linkage, flux linkage가 아니죠. 어, flux line 이걸 갖다가 지금 보여주고 있고요. 어, post view에서 이걸 갖다가 끼고 키고 끌 수도 있습니다. mesh 껐다 끼고 B field도 껐다 끼고 막 할 수 있고요. 지금은 그냥 보기 좋게 flux line만 어, 보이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field도 볼 수 있고요. 지금처럼 어, flux linkage, 뭐 current, induced voltage, torque 이런 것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어, 안시스의 Electronic Desktop 투디를 이용해서 똑같은 모델을 그려서 해서 해보니까 어, flux linkage는 거의 똑같이 나오고요. 토크는 약간 다르게 나오긴 합니다만 거의 일치함을 어, 확인을 하였습니다. 음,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수준이고요. 어, 그래서 뭐 속도도 크게 나쁘지 않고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어, 특이사항은 어, 지금처럼 이렇게 모델링을 직접 하실 수도 있고요. 파이썬을 내장시켜 놨어요. 파이썬의 에이피아이를 노출해서 파이썬 스크립트를 이용해서 모델링을 똑같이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example에 제가 또 파이썬 예제를 만들어 놨는데 어, 요걸로 어, 열게 되면 똑같이 모델이 만들어지거든요. 어, 파이썬 예제 스크립트를 좀 보시면 어, 뭐 그렇게 생겼습니다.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생겼습니다. 어, modeler에서 수식 등록하고 뭐, 뭐 재, 재질 만들고 재질 만들고 뭐 좌표계 만들고 뭐 서클 만들고 하면서 형상을 만들어 가는 과정으로 이렇게 하실 수가 있다. 그러면 파이썬과 그 다음 제 에이피아이를 사용하면서 조금 더 수월하게 모델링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동화하기 좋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러한 프로그램인데 어, 제가 solver까지 만든 것은 아니고 mesh하고 solver는 만들어진 것을 썼습니다. 어, 누가 만든 거냐면 어, 요 사람이 만들었어요. 요 크리스토프 뭐라고 돼 있죠? 발음이 안 돼서 찾아봤더니 어, 크리스토프 괴젠이라고 읽으면 된답니다. 벨기에 교수님이시고요. 프랑스 어, 말로 읽으면 됩니다. 크리스토프 괴젠. 어, 이분이 만들었는데 이분이 음, Gmesh와 get디피라고 하는 걸 만들었어요. Gmesh는 쓰리디 유한 요소 해석을 하기 위한 mesh generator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get디피는 아, 유한 요소 해석을 하기 위한 solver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홈페이지 들어가 보시게 되면 어, 이런 식으로 뭐 투디, 쓰리디에 대한 mesh 결과를 보실 수도 있고요. get디피 들어가 보시게 되면 이러한 응용 예제들이 있습니다. 여기 이미 어, 모터 예제, 변압기 예제, 쓰리디도 되고요. 코일도 있고요. 그 다음 음, 알에프 예제 이런 것 등등이 있고요. 어, 이 교수님 lab에서 어, 박사가 여럿 배출됐는데 그 박사 논문들을 보게 되면 어, 이 관련된 이론들도 잘 아실 수가 있게 됩니다. get디피라고 하는 것은 문제를 정의하기 위해서 텍스트 파일로 뭐 이렇게 정의하는데요. function space를 정의하고 어, 이걸 그 다음 정식화를 정식화 수식을 갖다 여기서 정의를 하고요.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일을 해가지고 결국은 내가 원하는 문제 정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뭐 전자장 해석뿐만 아니라 열 해석도 가능하고 구조 해석도 가능하고 multi physics도 가능한 그러한 solver를 만들어 두셨어요. 음. 그런데 문법이 조금 까다로운 편이고 어, 자세히 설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이걸 직접 활용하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었다. 그래서 조금 공부를 해야지 어, 이걸 갖다가 제대로 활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요 Gmesh도 마찬가지인데 Gmesh도 어, 활용을 하려고 하면 어, Gmesh 문법을 알아야 되고 어떻게 형상 모델링을 하는지 알아야 돼요. 근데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 맥스웰에서 모델링을 하듯이 어, 점, 선, 면 혹은 뭐 object를 그려서 빼고 더하고 해서 만들 수 있는 구조가 아니고요. 점을 정의하고 선을 정의하고 선을 통해서 boundary 모델링을 하게 되고 그걸 일일이 텍스트 파일로 이렇게 저장을 해야 됩니다. 어, 실례를 보여드리면 음, 제가 아까 보여드렸던 어, 피엠에스엠의 Gmesh 입력 파일을 보게 되면 대략적으로 이래요. 포인트를, 포인트를 정리하고 라인과 서클을 그리고 그 다음 뭐 라인 루프를 그려가지고 어떤 어, boundary 모델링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 다음 루프를 이용해서 surface를 만들고 그 다음 이걸 갖다가 physical이라고 하는 키워드를 붙여서 실제로 유한요소 해석이랑 연동될 수도 있는 어떤 모델 이름을 갖다가 만들어내게 됩니다. 기타 등등 조금 복잡하죠. 네. 그 다음 특이사항이 mesh control을 그 다음 이 GEO 파일에서 직접 하게 되는데 이게 보시면 좌표가 나오고요. XYZ 좌표가 나오고 마지막에 하나가 더 붙어 있어요. 이게 mesh 사이즈입니다. 음, 이걸 갖다가 여기서 직접 입력을 해줘야지 mesh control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랄까 좀 쉽지가 않습니다. user friendly 하지 않고 좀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것은 뭐냐면 어, 이러한 곳에서 모델링을 하게 되면 이 모델링된 파일을 어, GEO 파일로 그냥 만들어주는 어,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한 어, 형상만 만들면 되는 게 아니라 그 형상을 이용해서 실제로 해석을 해야겠죠. 그 해석은 어, 어떤 문제를 어, 문제 정의한 파일을 이용해서 이제 풀게 되는데 어, 확장자가 프로 파일이고요. 이걸 또 열어보게 되면 또 어떤 constant를 정의하고 function을 정의하고 뭐 constraint를 정의하고 Jacobian 정의하고 function space 정의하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내가 원하는 어, 문제를 정의를 해야 돼요. 우리가 원하는 것은 quasi-static magnetic field이거든요. 어, 그걸 갖다가 우리가 뭐 vector potential 기반으로 정식화를 해서 다음 수식을 이제 여기다가 매칭시켜서 넣어야 되는 것이죠. 또한 필요하다고 하면 비선형 해석을 위한 특별한 루틴도 들어가야 될 것이고 moving을 위한 특별한 루틴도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요걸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이걸 갖다가 이제 제 프로그램에서 모델링을 하고 여기에 세팅을 잘 하게 되면 만들어 주고요. 그 만들어진 걸 갖다가 이제 이용해서 이제 요 내부에서 이제 get디피와 gmesh를 call해서 이제 만들어진 결과를 여기다 뿌려지는 형태로 지금 프로그램이 실행되고 있는 것입니다.
아, 그래서 일단 이렇게 쓸 수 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또 특이사항을 보면 어, 여기 geometry 쪽, 아니지 시스템 쪽을 가보게 되면 modeler라고 있어요. 이 modeler에 제가 어떤 template을 두 개 꾸며놨습니다. 디폴트라고 하는 것은 내 마음대로 그릴 수 있는 게 디폴트이고요. 어, 피엠에스엠이라고 하는 이제 제가 어, template을 만들어 놨는데 예제로요. 이걸 클릭하게 되면 어, 이러한 창이 뜨고요. 여기서 내가 원하는 형상들을 갖다가 파라미터화 시켜가지고 끄집어내 놓는 거죠. 그러면 예를 들면 여기서 이걸 갖다가 사로 바꾼다. 그러면 이게 늘어나는 거겠죠. Apply를 하게 되면 사로 늘어나는 형태. 이러한 형태로 할 수 있게끔 template을 활용할 수 있게끔 만들어 놨어요. 물론 template을 활용하려고 하게 되면 조금 작업을 해 주셔야 됩니다만, 음, 특정 모델만 활용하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template을 이용해서 자기 모델을 만들어 두게 되면 어, 쉽게 어, 어떤 형상을 수정하거나 뭐 권선을 수정하거나 등등 변화에 따른 특성을 바로바로 보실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 mesh의 컨트롤도 가능해요. mesh의 컨트롤은 sys의 triangle에서 하게 되는데 기본적으로 어, 여기입니다. 어, arc를 몇 도 단위로 나눌 것이냐, 그 다음 이 전체적인 mesh에 컨트롤 하지 않았을 때 전반적으로 몇 개 정도의 기반, mesh, mesh가 몇 개 정도로 만들어질 것이냐를 지금 제가 디폴트 값으로 오천 개를 해놨고요. 이걸 갖다가 크게 혹은 작게 하게 되면 전반적으로 mesh가 이렇게 엉성해지거나 아주 fine해지거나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어, 각각 mesh 컨트롤 할 수도 있어요. 어, 예를 들면 여기를 클릭해서 이걸 갖다가 이 노란색으로 비치는 이 영역에 대한 mesh를 어, 내가 컨트롤 하고 싶다 라고 하면 여기 required number 뭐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데 쭉 풀어보게 되면 required number of element예요. 이걸 갖다 영으로 하게 되면 automatic, 아까 여기서 설정했던 오천 개 기반에서 이 면적 분만큼 그냥 나눠 가지고 그냥 동등하게 동등한 사이즈로 나눠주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만약에 영이 아니라 백 개 이렇게 세팅을 한다 하고 하면 mesh를 나눴을 때 mesh를 나눴을 때 어, 결과가 달라지는 거죠. 달라지죠, 그죠? 오백 개 하게 되면 조금 더 fine해지겠죠. 이렇게 될 수 있다. 어, 이런 데도 mesh 컨트롤을 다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esh가 생각보다 음, 깔끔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Gmesh가 생각보다 깔끔하게 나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이걸 조금 더 비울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mesh를 조금 더 음, 잘 나누어 볼 수가 있더라. 오른쪽으로 해서 이렇게 dragging, 이렇게 해서 삼 차 모델링, 그 다음에 여기서 reset viewpoint 혹은 키보드에 F를 눌러서 피팅 시킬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게 되고요. 어, 여기가 조금 이상하긴 하네요. 여기 모델링이 조금 음, 봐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어, 뭔가를 할 수가 있다 라는 겁니다. 지금 여기 뭔가 날아가 버린 게 약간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다시 디폴트로 또 갈게요. 어, 별로 가야지 문제가 없을 것 같아요. mesh 투디 백 퍼센트 됐는데 mesh가 안 나오네요. 다시 어, 뭐 가끔씩 이렇게 나오기도 합니다. 문제가 되기도 해요. 다시 껐다 켜볼게요. 껐다 켜서 어, example에서 파이썬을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mesh를 나눌 때 저장을 하고요. 음, mesh가 되죠. 일단 mesh가 되고, 아, 좀 보셔야 돼요. mesh가 가끔씩 꼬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어, 혹시 이런 데서 잘못 주게 됐는지 조금 확인을 하셔야 될 것 같고, 문제가 안 되면 음, 계속을 시키면 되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들어간다 라고 하는 거 보여주고 싶어서 일단은 어, 영상을 녹화를 시작했고요. 어, 요거는 오픈소스로 공개가 되어 있습니다. 오픈소스로 어, GitHub에 GitHub에 어, 되어 있고요. Sign up이 아니지. Sign up? 어. 아, sign up이 아니, sign in이죠. 어, sign up이 아니라. 음. 요즘에 어, 많이 틀려가지고 보안을 강화해놨습니다. 자, 이거는 여기서 해야겠네. 아, 요거는 살짝 정지. 자, 로그인을 했고요. 여기가 제 GitHub 홈페이지인데 여기 bzmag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어, 뭐 프로젝트가 몇 개 됩니다. 어, 프로젝트가 repository를 가보게 되면 어, 네 개가 있죠. 요 밑에 있는 게 옛날에 하던 거고요. 어, 이게 이제 최근 했던 겁니다. 어, 여기 들어가 보시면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고요. Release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프로그램을 다운로드 받으시면 실행 파일도 지금 컴파일 된 것도 올려놓긴 했어요. 물론 이걸 실행하려고 하게 되면 엠시스라고 하는 건 엠시스의 MinGW 요걸 갖다가 여러분들이 어, 설치를 하셔야 되고 get디피와 gmesh도 추가를 해주셔야 돼요. 어쨌거나 소스는 공개되어 있으니까 어, 뭐 보실 수 있다. 좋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어, 요 bzmag Editor에 대한 설명이었고요. 시간이 될 때 이제 어떻게 활용하는지에 대해서 조금 조금 영상을 만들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